제가 이미지가 있는데 여러분. 안녕하세요, 애니림입니다. 오늘 함께 만나볼 스타는 세븐틴 디에잇 NCT 루카스. 디에잇 천구백구십칠 년생, 중국 랴오닝성 출신, 동북지방이에요. 그래서 베이징보다 더 위에요. 루카스는 천구백구십구 년생, 홍콩 출신. 아버지는 홍콩분, 어머니는 태국분이시더라고요.
大家好，我是舞蹈教练徐明浩。嗨，
我是黄旭熙。
네, 디에잇의 중국어 이름은
徐明浩，徐明浩。
徐明浩, 루카스는
是黄旭熙，黄旭熙。
黄旭熙. 근데 이제 루카스 같은 경우는 모국어가 이제 광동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광동어식 이름이 이제 본명이라고 볼 수 있겠죠. 네, 중국어 지명이나 인명을 읽을 때 두 가지 방법으로 읽을 수 있는데요. 하나는 현지 발음대로 읽는 것, 또 하나는 한국식 한자 독음으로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베이징, 북경 둘이 같은 말이에요. 베이징은 현지 언어에 가까운 발음으로 읽은 거고요. 북경은 한국식 한자 독음으로 읽은 거예요. 네, 그래서 이 둘의 이름을 서명호, 황욱희 이렇게도 읽을 수 있어요. 네, 그래서 팬들 사이에선 이렇게 또 많이 부르더라고요. 네, 굉장히 한국 이름 같죠? 어떤 이름은 굉장히 한국 이름 같고 어떤 이름은 조금 약간 조금 외국인 같고 막 그래요.
过得怎么样？挺好。叹气。你们现在选的这首歌是舞蹈中最难的一首歌，所以你们压力很大，是吧？对。
중국의 한 오디션 프로그램에 댄스 멘토로 출연했던 영상이거든요.
过得怎么样？过得怎么样？
잘 지내니? 잘 지내시나요? 이런 뜻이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는 상황상 이 의미가 지금 잘 지내고 계신 거죠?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. 네, 이런 뜻이죠. 지금 이제 굉장히 어려운 노래를 선택했다 그랬잖아요. 이 연습생들이 선택한 노래가 레이의 나만하나였어요.
感觉在这里生活应该挺舒服的。这间房子应该是挺有历史。
네, 루카스는 여행하면서 문화 체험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에 출연했는데요. 네, 발음에 집중해서 좀 보면 약간 중국 남부 발음, 네, 혀를 마는 권설음이 약하게 들리죠? 舒服,
挺舒服的，挺舒服的。
应该是,
这应该是，这应该是有历史，有历史。
历史. 네, 굉장히 전통 있는 찻집에 가서 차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다가요.
哇，没有想到原来茶馆有，对，有那么多就是对，
就这么多规矩。这些学问。
지금 보면 이 대화를 할 때 양옆에서 형들이 도와주고 있어요, 중국어를.
原来茶馆对，有那么多就是对。
就这么多规矩。这些学问。
루카스한테 제일 편한 언어는 대륙 중국어가 아니라 광동어거든요. 그런데 이제 광동어랑 대륙 중국어랑은 차이가 엄청나요. 네. 저도 이제 중국에서 유학할 때 광동어 수업이 교양으로 따로 있을 정도로, 그래서 이제 관심 있는 친구들만 따로 가서 배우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루카스도 한국에 와서 중국어를 따로 배웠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또 광동어는 한국인한테는 굉장히 또 익숙한 언어이기도 해요. 왜냐면 이제 홍콩 영화 좋아하던 세대의 분들 있잖아요. 네, 유덕화, 이연걸, 여명, 네, 이런 스타들이 영화에서 썼던 그 말, 네, 그게 광동어거든요. 네, 루카스도 광동어로 연기를 했는데요.
那个这样
女仔，呢個先係我要女仔。我天啊！我受唔到你啊！
你冷靜啲啦，你點解咁樣對佢啊？
저는 한마디도 못 알아듣겠어요. 네, 쟁반으로 이렇게 치는 거 <laughs> 한참 웃었네요. 여기서 이제 발음이 약간 비슷하게 나온 게 있었는데 我的天哪,我的老天哪.
我天啊！我天啊！
네, 이수근 씨가 자주 흉내내는 그 중국어 느낌 있죠? 그게 광동어 느낌이에요. 네.
看一下你们的队形，对，两排，首先这是最基本的啊。做一个团的话，不能光看自己的站位，斜的时候或者是横的时候，一直都要注意。好，继续。
정말 선배미 뿜뿜이죠. 지금 이 연습생들에게 있어서 지금 현직 아이돌 디에잇의 디테일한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, 그리고
好，继续。好，继续。
네, 여기서 네, 좋아요. 계속 갈게요. 네, 이 의미인데 继续 여기서 계속, 계속하다라는 이 표현이 네, 우리랑 같은 한자고 발음만 다른데요. 네, 한국어에서는 계속, 네, 중국어로는 继续.
最重要的现在就是队形，很多都不对称，都不整齐，这样的东西你们练习的时候需要一直对一下。
네, 디에잇의 발음을 쭉 들어보면 네, 중국어 교재에서 나오는 발음하고 좀 많이 가까운 느낌이에요. 물론 이제 구어에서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이런 연음이나 축약 이런 것 때문에 잘 안 들리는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네, 교재 발음에만 익숙했던 분들도 잘 들을 수 있는 발음. 네, 권설음도 적절한 느낌이고 마찰이 들어가는 설치음,
做一个做一个看自己的看自己的站，
네, 목구멍 소리가 나는 H음
或者是横的时候，或者是横的时候。
다 굉장히 또렷하게 들리고 네, 톤이나 억양도 굉장히 스탠다드한 느낌.
这个是很地道的四川采耳。
你上一次挖耳朵什么时候？
太多了，
太多了，太多了。哎，这个不，我还有形象啊，大家。
귀청소. 저는 중국에 그렇게 많이 갔어도 마사지는 받아봤는데 귀청소는 해본 적이 없거든요. 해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. 또 보니까. 보통은 이렇게 안마 전문점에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많이 받더라고요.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전통 찻집에서 그래서 이제 굉장히 간략하게 그 느낌만 조금 체험을 해본 것 같아요. 네, 귓밥이 많다 그러니까 갑자기 아저씨 말투가 나왔어요.
我还有形象啊，大家。
제가 이미지가 있는데 여러분.
要来了，你看，他感觉要哭了，为什么？
我从来没有感受过这样的感觉。哇，哎，哇，很有冲击感。
안 그래도 큰 눈이 더 커졌어. <gasps> 이런 걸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다 그러잖아요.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을 것 같아요, 진짜로. 어, 여기서 来了 이 표현이 재밌거든요. 来 하면 오다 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
要来了，
要来了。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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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뜻이거든요. 그런데 이제 나한테 올 때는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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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거든요. 그런데 이제 다른 사람을 향해서 얘기할 때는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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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뜻으로 쓸 수도 있어요. 재밌죠? 근데 우리말에서는 얼른 일로 와 그러면은 내 가요, 내 갈게요 이러잖아요. 중국어에서는 来了. 네, 영어도 비슷하죠. I'm coming.
我被他圈粉。
哇哦，为什么被他圈了？
我觉得他笑起来好可爱。
네, 여기서 팬들이 자주 쓸 수 있는 중국어 한마디. 被 누구 圈粉 하면 누구에게 입덕하다. 被他圈粉了. 나 저 사람한테 입덕했어요. 이런 뜻이에요. 인터넷에서 조금 더 자주 쓰는 그런 표현이에요. 네, 이 프로그램에서 보면 디에잇이 연습생들도 굉장히 친근하게 잘 챙기고요.
要不然我给我给你搭。
또 누나도 굉장히 잘 챙겨주더라고요.
姐姐这里，姐姐，姐你不会冷吗？
谢谢，吃了，吃饱了。
请坐。
坐着腰很酸啊。
姐你可以这样这样往后坐一下。
这样。
네, 여기서 채림 씨, 중화권 탑스타죠. 네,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이효리 느낌 나는, 네, 어찌 보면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 대선배인데 디에잇이 또 굉장히 젠틀하게, 네, 세심하게 잘 챙겨주더라고요. 중국어 이렇게 톤을 들어봐도 세심하고 배려심이 있는 성격이 중국어 말투에도 되게 이렇게 묻어나는 것 같아요. 루카스도 또 중국판 런닝맨에서 베이비 누나랑 케미가 뿜뿜하더라고요.
哎，旭熙，比心哦，比心哦。
比心, 하트, 손하트.
请 Baby 和 Lucas 出战。
Yes, yes。你跟我有什么 yes 的？我们俩差不多半斤八两。
不是，我刚刚发现了，baby 脚上有点，
我对味觉真的不太敏感。
네, 베이비 누나랑 대결한다고 하니까 yes! 이겼어! 네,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좋아하죠. 이 게임이 이제 후각이 민감해야 잘할 수 있는 게임이었는데 어떻게 하는 게임이었냐면요.
我眼泪都出来了。
辣椒酱、胡椒粉。
是辣椒。
루카스는 후추라고 썼는데 정답은 고추였네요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